반갑습니다. 역술 전문가 팔봉쌤입니다. 자, 우리 핸드폰 케이스에 꼭 넣어서는 안 될 네 가지를 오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애인이나 좋은 님의 사진을 넣지 마세요. 그죠? 이게 뭡니까? 이 사진은 우리가 금기운에 들어가요. 그죠? 핸드폰은 바로 뜨거운 전자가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우리 핸드폰 많이 쓰면 뜨거워지죠. 바로 화기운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화극금이라 그래서 이 새, 그죠? 이 사진을 녹여버리는 거죠. 뜨거운 열기가. 그래서 애인이 빨리 헤어지게 되고 소중한 사람들이 멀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 지갑 속에 이렇게 안쪽으로 그 얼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넣고 핸드폰 케이스는 안 넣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빨리 헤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철학관에 오더라도 늘 보면 핸드폰 케이스에 애인 사진을 이렇게 내가 너를 소중하게 생각한다는 그런 마인드겠죠. 그렇지만 나중에 뭐 금방 또 헤어져서 오거든요. 그래서 빨리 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중한 분은 저 지갑 속에 깊숙이 이렇게 넣어 놓으시는 게 또 사진 얼굴이 안쪽으로 들어가게 넣는 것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신용카드를 거기에 넣으면 안 되겠죠. 그죠? 신용카드를 넣게 되면은 뭡니까? 빨리 돈이 소진이 됩니다. 그래서 쓰임새가 아주 많아지고, 그죠? 그래서 나중에 빚더미에 앉게 되죠. 그래서 신용카드가 아주 뭡니까? 이 소비가 많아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과소비가 예상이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소는 우리가 뭡니까? 외상은 소도 잡아먹는다. 요새는 차도 잡아먹죠. 그래서 신용카드를 거기 핸드폰 케이스에 있으면 많이 돈이 쓰게 됩니다. 그래서 빨리 소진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신분증이나 이 뭡니까? 우리가 운전면허장이 있죠. 그걸 또 같이 넣으시면은 운전면허증은 사고를 유발하고요. 또한 뭡니까? 스티커를 많이 끊기게 되겠죠. 그래서 왜 교통사고 이렇게 많이 나지? 이렇게 한 사람들은 핸드폰 케이스에 운전면허증이나 신분증을 넣지 마시고 지갑 속에 넣는 게 좋습니다. 그죠? 그래서 핸드폰은 뜨거운 열기가 나서, 그죠? 그것을 우리가 화극금으로서 녹여버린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꼭 넣지 마시고 지갑 속에 이렇게 넣는데, 이것을 이렇게 자 만약에 넣게 되면 우리가 고갈살이라 해서 마를 골자죠. 마르게 돼버립니다. 그죠? 예, 모든 것이 말라버리는 거죠. 고갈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살자를 붙이면 고갈살이, 이걸 월살이라 그럽니다. 우리가 명리학적으로 바로 월살, 고갈살이 돼서 모든 것이 말라 비틀어져 버리는 거죠. 교통카드도 마찬가지죠. 자꾸 돈 씀씀이가 없어져서, 그죠? 빨리 돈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지출이 많지? 나는 왜 무엇이 많이 쓰지도 않았는데 뭘 빨리 없어지지 하는 분들은 분명히 핸드폰 케이스 안에 요즘 보면 아주 신분증하고 신용카드가 어떤 분들 이게 철학관에 오시면 이만큼 들어있어요. 그죠? 물론 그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편하긴 편하지만 과소비가 되고 애인하고 빨리 헤어지게 되고, 그죠? 교통카드 이런 카드 모든 카드들이 빨리 소진이 되고, 그죠? 또 그러고 신분증이나 운전면허증에는 자꾸 사고를 유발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이 편한, 아주 편하지만 편한 것이 우리가 화가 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핸드폰 케이스에 네 가지를 이렇게 많아. 예, 크게는 네 가지겠죠. 그래서 고갈살이 붙는다. 그죠? 살자는 우리가 이제 죽일 살자가 됐죠. 죽일 살자는 이렇게 <clears throat> 자, 죽일 살자가 돼서, 예, 보통 이제 말라 비틀어지는 거죠. 고갈된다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이것을 고갈살, 월살이라 그럽니다. 자, 그래서 애인 사진이나 소중한 분들 사진을, 예, 우리 핸드폰 케이스에 넣지 말고요. 두 번째는 신용카드나 각종 카드를 우리가 뭐 법인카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카드를 넣지 마시고, 세 번째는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이런 거를 넣지 마시고, 그러면 자꾸 내 얼굴이 고갈이 되고, 그죠? 자꾸 돈이 없어지고 사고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교통카드나 다른 카드들도, 예, 불편하지만 지갑 속에 넣고, 핸드폰 케이스는 핸드폰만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른 걸 같이 넣는 거는 좀 좋지 않은 그런 상식을 오늘 알려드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예, 팔봉쌤이랐고요. 혹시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다른 영상이 기대되시면 구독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